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제 아내가 오늘 기분이 썩 좋지 않아서 오늘도 아니고 한 며칠간 썩 기분이 좋지 않아서 제가 어 그래 어 그래 알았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알았어. 그래서 이제 어, 아내가 좋아하는 음식 먹으러 다시 한번 어, 가기로 했습니다. 지난번엔 우삼겹 이번에는 양꼬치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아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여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여보? 많이 알았어? 아니야, 기분이 아니야. 안 좋아? 우울해? 네, 그럼 y m o n 가 필요해 머니 y 니 o n e y money, e y m o e o n e o n y m o y m o n w e h a v e v e r y n a u g h t y girl 네아 o n e 이 m o n n o n 오 o n o m o e m o o n y e 원래는 이렇게 막 외출을 많이 하진 않는데 최근 들어서 좀일 때문에 좀 외출을 좀 많이 했더니 아내가 제가 밖에 나가는 게 싫대요 밖에 나가면 뭐 우울하고 싫대요 여보 나 밖에 나가는 거 싫어? I don't like. 5 years you are staying with me most of the time s what Recently you r e very much going out and then because of my period recently and then a l l t i m e really really I don't feel good 여기 자막막 자막 해야겠다. 캡션 해야겠다. 여보 <웃음> mm. <웃음> 어. 자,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렇게 네. 네, 가자. 네. <레아> 저데이팅 <레아> <짜란>. 할까요? 저는 아, 루나. 루나, 이보가레이스해 줘요. 루나. 루나. 오. 괜찮아, 괜찮아. 이 루나 wants to see them. 루나, 저기 좀 봐. 저기, 저기. 안녕하세 <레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 레아> <레아> <레아> 어 o m m y I'm going to put m o 이 m y t o w 아 r d s you. Oh, 라고 u r e a good thing. This is a little bit of a head. I said, I said, I said, I s a s 루나 조심해 차 타요 물, 조심하세요 물 조심하세요 루나야. 어여보가 해. 루나 아니 아니 저 내가 해. 루나 <laughs> 이리 오세요 앉아 루나야. 안돼 안돼 루나 물 밟지 말고 가세요 루나야. 오이 사이 s i d e 이 사이. 여보, 오늘 여기 사람 많다. 어, 너무 많다. 저희 여기, 어, 맞아요, 루나. 최애 어, 고깃집인데, 저희가 그 추석 때 여기 그한 2주 정도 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오니까 사람들이 그동안 저희들처럼 오고 싶었던 사람이 많았던 것일까? 굉장히 많네. 어, 그래. 괜찮아? 어, 아주 예뻐요, 여보. 너무 예뻐. 괜찮아. 너무 예뻐요, 여보. 어... 제 아내가 어? 어, 어. 언제나 똑같은 거, 똑같은 거 했어요. 윤나야 여보야. 알았지? 아, 응. 아, 어. 어. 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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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음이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하네. <laughs> 아, 류나 졸려? 졸려. 아이고, 우리 류나 졸려요. 데디도 졸려, 류나야. 데디도 졸려. <laughs> 응 나도 졸려 왜? 왜냐면 류나 때문에 잘못 잤어 어제 류나 때문에 잘못 잤어 밤에 류나 어, 화장실 가고 싶었어 그리고 밤에 류나 우유 달라 그랬어 내가 다 했어 내가 어 내가 다 했어 어. 어 뽀로로 주스도 먹었어 너무 피곤했어 I know i w a s h e a i n you because the medicine was making me help s l e e p 음. 음. 제 아내가 그 이제 우리나라 온 다음에 그 피부가 이상하게 약해져서 얼굴에 가끔 그 발진이 생길 때가 있는데 그래서 약을 먹습니다 피부과 약, 피부과 약을 가끔 먹을 때가 있는데 먹으면은 밤에 완전 잠을 푹 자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 약을 안 먹는데. 오늘 그 약을 어젯밤에 먹은 겁니다. 그래서 아내가 뭐 밤에 정신 못 차리고 잠을 잤어요. 아침에 지하철역까지 좀 아내가 태워줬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 잠자고 있는 아내하고 딸을 보니까 딸은 깼는데 아내를 보니까 제가 차마 그 어, 깨울 수가 없어서 그냥 좀더 쉬게 했습니다. 리나 배고파요? 어 그래. 좌, 좀 이따 먹자. 루나 어, 스타일 어때요? 어, 불러왔다. 루나 조심해 뜨거워. 자, 그럼 고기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여보, 쿠킹 하고 있어. 짜란. Joy. 어 고마워 여보. 잘 먹었어. 잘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라고 하면 돼. 아니야. 왜? 잘 먹었어요. 이마 아니야 잘 먹어 이렇게 그러면 잘 먹어. 먹어 어 알았지? 그거 는 이제 먹고 나서 어아 여보가 뭐 나한테 얘기할 때는 어잘 먹어요 <laughs> 잘 드세요 <laughs> 하면 돼. 잘 드세요. 잘 드세요. 어 맛있게 드세요. 어잘 먹어려나. 여기가 그 다른 그 뭐랄까 양꼬치 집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음. 여기 어, 구파발에 있는 데인데요. 여기 한번 오면은 다른 데못 가요. 그렇지 뭐 여기 정말 맛있지. 어. 어, 여기 물, 어. 자, 이제 아내가 이제 하고 있다 보니까, 그, 그러니까 홍대 갔을 때, 그치? 홍대에 있는, 어, 램, 어, 양꼬치 집에 갔을 때영 별로였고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이제 원래는 이제, 어, 중국에 계시다가 우리나라 오신 분들인데, 아, 어, 그, 한분 같은, 그니까 이제 부부하고 가족이 운영을 하시는데, 그 중에, 어, 아내 되시는 분은, 그, 한국으로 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 되시는 분도 지금 이제 귀화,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하고 제안내에언젠젠 귀화를 할할입입다다한국으로요 여보도 여보 썸데이 한국인코한국 돼야지 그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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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다에서한국에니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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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음아 너무 맛있다 여보야. 음, 아 진짜 넘나 맛 있는 거, 왜 나도 잘 먹어? 여보, 즐겨 알았지? 즐겨. 아, 배부르게 먹고 나서, 여기 구파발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 그, 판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어. 여기가 롯데몰입니다. 처음에 우리나라 왔을 때, 이런 거 커다란 몰 보고서 아내가 정말 좋아했었는데. 여보, 여기 기억나? 네. 어? 우리 홈타운. 우리 홈타운. 어, 맞아. 어땠어? 어, 좋았어? 많은 기억들이 있었지, 여보. 응. 음. <목소리로> <목소리로> 고인 없어? 식사 하자마자 여보 어기 막 달리 달렸더니 아우 어, 나 힘들다 여보 yeah, 힘들어 nice 어, 소화됐어요? 아 여보 아무것도 안 했잖아 여보 촬 촬영했잖아 <laughs> 여보 레코딩했잖아 내가 러닝했어 내가 루나하고 러닝했어 저기 아 여보 아 여러분 이렇게 어, 영상 어, 저희가 간만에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어저 성원 오. 아, 예. <laughs> 많은 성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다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 해. What's the meaning? 어, 하드리 e e will, f o r y e 어, want... 말해. I want to s something. 여기는 I 제가 want... 자막을 써야겠다. 캡션 해야겠다. 어. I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everyone living t h e r 어, 뭐라고? <laughs> Even the people who lives t h e r comments I w i l 아, <laughs> <Yeah>. 네. <Politic. 웃음> 음, 알겠습니다. 네. 아, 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Bye -bye. Oh, bye bye. Enough, bye, enough. bye.